공자 왔느냐? 예. 자, 오늘의 명심보감, 마음을 밝히는 본보기가 되는 보배. 공자님들은 보배, 보물의 글을 오늘 만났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정기편입니다. 정기편 1회 바를정자 몸기자, 몸을 바르게 하는 편이다 라는 뜻입니다. 쉽게 설명드려 죄송합니다. 자, 정은 음이요, 마음 보이지 않습니다. 키 몸은 보이라는 거라 양이다. 음과 양입니다. 세상 만물은 음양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성리학, 경행록, 태공왈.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아시는 태공, 그 태공이 강태공이 맞습니다. 자, 성리서에서 성리서에서 말하기를 성리서라는 것은 중국 송 명나라 때 학자들이 주장한 설, 선지식이죠. 그 시대의 선지식들이 송나라 시기 유교 한계통으로 성명과 이기, 성명론, 이기론이 있습니다. 이 관계를 논리적, 요즘 사람들은 논리적 이해입니다. 이해. 예, 이해. 이해가 안 되면 믿지 않는 시대입니다. 예, 이해. 논리적으로 설파한 신유교 학파가 바로 성리학파였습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는 최초의 성리학자가 고려시대 안향이라는 사람이었다. 안향. 예, 제가 안향을 알았겠습니까마는 저 역시 자료를 찾아가지고 공부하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해와 오해. 선택은 자유입니다. 공자님들. 자, 성리서의 운, 견지선이 볼견자입니다. 선을 봤다. 견지선이 심기지선하고 몸기자입니다. 찾을 심자입니다. 몸에서 찾아라. 그렇습니다. 선을 보거든 몸에서 찾아라. 예, 나의 몸에서. 즉 여기서는 타인의 선을 보거든 내 몸에서 찾는다. 심기 선하라. 예, 여기서는 타인을 뜻하는 단어가 생략돼 있네요. 예. 하고 견인 봐라, 사람을 봐라. 아, 견인, 견지, 견인지악, 사람을 보고 악을 보거든 이심, 찾을 심자입니다. 예. 몸기 같은 말이죠. 심기, 심기지, 악하고 악을 봐도 내 몸에서 악을 찾아라. 남의, 즉 타인의 선을 보든 선, 타인의 악을 보든 악, 악하락자입니다.
공자님 중에서는 악인이 없을 거라고 100% 믿겠습니다. 하고 하면 여차라, 같을 여자 이차입니다. 같다면 이와 같이 한다면은 방시유익이라. 예, 결론은 방시유익이 됩니다. 이 길고 긴 두 개의 문장이 성리서에서 핵심 방시유익, 더할 익자입니다. 있을 유자, 예, 이시자, 반 이익이 있다, 더할 이익이 있다란 뜻입니다. 선도 보이면 내 몸에서 찾고 악이 보여도 내 몸에서 찾아라. 심기였습니다. 다음 경행록. 경행록에서는 뭐라고 했냐? 경행록은 말하기를 대장부, 공자 여러분 대장부 맞습니다. 는 당용인 이언정. 아, 이언정 참 맞습니다. 마땅히, 예? 용서하는 사람이 되라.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에 대장부다 이거죠. 그럼 뒤에는 뭐냐? 무위인소. 받을 위, 받지 마라. 없을무. 받지를 마라. 없을무. 인소용, 용서받는 사람 되지 마라. 아, 용서받는 사람, 용서받는 사람이 되지 말자. 즉 실수하지 말자. 인생은 날마다 실수입니다. 날마다 실수. 죄송합니다. 날마다 실수하면서 성장하는 인간이 있고, 이 경행록에 나왔듯이 남을 용서를 하면서 용서를 마땅히 할지언정 용서받지 않는 사람도 있을 텐데, 아, 이 원문대로 하면은 약 7대3. 그런데 지금 21세기 와서는 9대 1 정도나 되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용서를 받지 않고 용서하면서 하는 사람이 10% 될까? 예, 90대 10. 예, 추측해보고 설명드립니다. 예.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너그럽게 남을 용서하는 편입니까? 혹은 용서를 받는 편입니까? 공자 여러분. 다음은 태공이 왈했습니다. 태공왈, 태공이 말하기를 물이 귀기이 천인하고, 자, 어려운 글씨는 없습니다. 태공 말했는데 말물자입니다. 뭐뭐로 여김으로써 귀하게 여겼다. 귀기, 몸기자, 귀하게 여김, 내 몸을 귀하게 여기듯이 천인, 천하게 여기지 마라 하고 천할천자입니다. 내 몸을 여기듯이 남도 천하게 여기지 마라 이거죠. 내 몸이 귀하면 남도 귀하다 하고 물이 자대 인멸소하고, 자, 물이 자대 스스로 자자 큰 대자입니다. 자기를 크게 여겨서 자신만 못한 남을 업신여길 멸, 멸자가 업신여길 멸자입니다. 이멸소, 멸하지 마라. 뭐 업신여기지 마라는 거죠. 내가 크다고 해서 남을 업신여기지 마라 라는 뜻입니다. 물이 시용이 경적이라. 자, 또다시 나오는 물이 시용, 날렐 용자, 용맹하다는 뜻입니다. 나의 용맹을 믿고서 적군, 상대적 싸울 적자입니다. 경자는 가벼울 경자입니다. 상대를 가벼이 여기지 마라. 상대를 우습게 보지 마라. 이 길고 긴 문장 같지만은 역시 한 줄로 압축해드리면은 도를 아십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끝까지 보신 분은 이 긴 문장들이 핵심 정기편에 나와 있지만은 두 줄로 함축하면 도를 아십니까? 도란 너가 당해서 싫은 일은 남에게 하지 마라. 요거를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요것만 명심하면은 성리서 경행록 태공왈도 자동으로 이해가 됩니다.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